병재야, 아버지 장례식 때 우리 엄마 본 적 있지? 나 어렸을 때 바람나서 집 나간 우리 엄마. 아버지 돌아가셨다고 엄마한테 연락드릴 때 내가 막 상상을 했다. 엄마가 나 보면 잘 지냈냐고 미안하다고 막 용서를 비는 거야. 그러면 나는 적당히 원망하는 척 하다가 엄마 품에 안겨서 엉엉 우는 거지. 그런 상상을 했는데 엄마가 나 보자마자 뭐라 했는 줄 알아? 자기가 이혼할 때 정신이 없어서 비자료를 못 받았대. 그래서 아빠가 나한테 얼마를 물려줬냐? 자기가 그 재산에 권리가 있다고. 20년 만에 만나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하나도 안 궁금한가 봐. 그럴 수 있지. 근데 왜 하필 우리 엄마가 그런 거냐고.